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문득 그런 날이 있어요. 여느 때와 다름없는 일상인데 도대체 무얼 위해서 이렇게 반복되는 삶을 사는 건지, 갑자기 인생이 무의미해지면서 평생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건가 싶은 그런 날 말이에요. 저는 최근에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인간은 다 이렇게 사는 걸까? 그래도 한 번 사는 인생 좀 화려하게 사는 게 나을까? 아니면 마음을 비우고 고요하게 사는 게 나을까? 그런 여러 가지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어요. 하지만 이내 중심을 잡고 나의 목표는 하느님 나라로 행복하게 돌아가는 것이라며 마음의 평온을 찾았답니다. 내가 어느 한 분야의 최고가 되든 아무렇지 않은 평범한 삶을 살게 되든 원하지 않은 일이 벌어지든 사실 그러한 일들에 대해 어떤 인생이 가장 좋다라고 말할 순 없어요. 하지만 하느님 나라에 가기 위해 어떤 좋은 여건의 삶이든 아니든 인생을 겸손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때가 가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하느님 나라로 가기 위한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 보려고 해요. 여러분은 하루하루를 어떤 기분으로 보내고 계신가요? 5월 4일 부활 제2주간 토요일, 오늘의 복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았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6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호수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 카파르나움으로 떠났다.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아직 그들에게 가지 않으셨다. 그때 큰 바람이 불어 호수에 물결이 높게 일었다.
그들이 배를 25이나 30 스타디온쯤 저어갔을 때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셔드리려고 하는데 배는 어느새 그들이 가려던 곳에 가 닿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미국의 작가 마크 트웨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이틀 있는데 내가 태어난 날과 내가 태어난 이유를 알게 된 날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이 태어난 이유를 찾는 것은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의 존재 이유는 누군가에 의해 특별한 의도로 만들어졌을 때 갖게 되는 것입니다. 휴대전화의 존재 이유를 원숭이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만들어진 것의 의미는 만든 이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는 그것을 사용할 줄 아는 주인을 만날 때 비로소 그것이 만들어진 이후로 가장 중요한 날을 맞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은 카파르나움으로 가려고 배를 타고 갈릴레아 호수를 가로지릅니다. 날은 어두워졌고 거센 바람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인생이라는 바다 한가운데서 참 삶의 의미를 모른 채 하루하루를 견뎌가는 사람들과 비슷한 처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삶의 명확한 이유를 몰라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창조주이신 주님을 알려주시고 도착해야 할 목적지를 명확히 일러주십니다. 하느님을 창조주요 참 주인으로 만나게 되는 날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외국에 있을 때 돌아갈 곳이 없으면 마치 난민처럼 고통스럽지만 돌아갈 조국이 있다면 즐거운 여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창조주이시자 참 주인이신 하느님을 만나면 우리는 이미 천국에 다다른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느님을 자신 안의 참 주인으로 모시면 이 세상도 여행처럼 즐겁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 하느님을 온전히 믿고 싶어 하면서도 주님을 뵈면 당혹스럽고 두려워할 것 같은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을 세워주시고 주님을 뵀을 때 바로 주님 하고 주님을 알아뵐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아멘. 평화를 빕니다.